이제 마지막 우기의 문제를 골라주신 분 누굴까요? 아주 카리스마 넘치고 근데 숙소에서 되게 귀여움이신 우리 전자연 전소리 진짜 천재 작곡가님 우리 전소연님 나오세요.
괜찮아?
<laughs>
<laughs> 빨리 해줘.
야, 아유, 봐봐, 카메라 너무 놀라서 거꾸로 되지.
앉아있기 힘드니까.
아.
소!
소연 언니, 정말 우리가
연!
연습할 때 좀 그만 혼내줄래?
뭐야.
<laughs> 언니, 언니, 언니 지금 되게 웃긴 거 알아?
갑분싸.
나 진짜 이거 나왔으면 좋겠어.
나는 내가 너를 진짜 내가 혼내고 싶을 때마다 혼내봐.
자, 제가 카메라 좀 꺼, 꺼볼게요. 제가 끄, 끄고 다시 정리하고 할게요.
여러분,
제 절친인 거 아시죠, 여러분?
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행동. 우기가 가장 그렇지. 먼저 하는 거 시작. 우기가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제일 시끄럽게 발을 엄청 쿵쿵 대서
네.
쿵쿵 대면서 일어나서 불을 켜고 그리고 향수를 다 뿌려서 저희까지 같이 일어나게 만들어줘요.
<laughs> 우리, 우리 이름 뭐죠?
카메라 릴레이 우연.
우연.
마지막 어, 릴레이 카메라 단어 인터뷰는 저희 우연이 마지막이었습니다.
와!
여러분, 십일월 호에서 만나요.
만나요! 지금까지 아이들이 우, 야, 뭐야?
<laughs> 자, 아이들의 연이었습니다.
<laughs> 우, 야!